아멘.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다른 민족과 역대 역사 중에 그 어떤 나라에서도 없었던 법이 있는데요. 그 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희년입니다. 희년은 어떤 기준으로 하냐면 보통 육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일하고 칠 년째 되어서 그 땅을 쉽니다. 그러면 그냥 물리학적으로 볼 때는요, 비료가 없는 시대에 그 땅이 일 년을 쉼으로 인해서 그 땅 자체가 다시 회복되고 생명을 얻는 것이죠. 인간에게 있어서는요, 한 주 단위로 해서 육 일 동안 최선을 다하고 칠 일째 쉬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의 건강함이나 여러 가지로 볼 때 그것이 그 사람에게 유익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젊을 때는 그 힘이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가 칠 일째 안식일조차도 걸러서 이제 자기가 힘을 다해서 일하게 되는데, 그렇게 일하고서 어느 정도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뒤에 자신을 돌이켜보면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들을 내가 잃어버리고서 살아왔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내 인간관계에 있어서나 내 가족에게 있어서나 수많은 예, 것들을 이렇게 보면은 아, 내가 그것이 절대 나에게 유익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희년의 제도가요, 가장 이 희년의 근본적인 생각은 무엇이냐면 땅을 기반으로 했을 때나 재산을 기반으로 했을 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고백에서 나오는 것이고요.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희년은 칠 년을 일곱 번에서 마지막 오십 년째가 됐을 때, 칠, 칠에 사십구잖아요. 그래서 오십 년째가 됐을 때 모든 것에서 이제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내가 부지 중에 실수하거나 아니면 내가 잘못을 해서 마땅히 내가 종으로 팔려가기도 하고 내 재산이 팔려가기도 해요. 그런데 희년이 됐을 때는 그것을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 희년 제도를 통해서 어떤 것을 이렇게 역사적으로 알 수 있냐면, 어느 아버지가 술이나 노름이나 잘못된 삶으로 인생을 정말 어떻게 보면 잘못되게 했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나 그 부모로부터 그 자녀들이 피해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종으로 팔리거나 아니면 가난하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자녀들에게 있어서는 한평생 그 아버지의 원망함 때문에 어떻게 회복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제도에 있어서는 아버지됨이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언제요? 희년 때. 그래서 네 부모가 비록 잘못해서 너가 고난을 겪고 힘든 걸 겪지만 희년 때가 되었을 때 다시 돌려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요, 완전한 절망과 실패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킬 것이라는 것을 믿음을 가지고 소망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가장 힘든 것은 무엇이냐면 소망함 자체가 없는 게 힘든 거예요. 소망함이 있으면 견딥니다. 참아냅니다. 그것을 아예 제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희년의 제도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법도 아래서 순종하고 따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사실 가장 어려운 것은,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에게서 가장 어려운 것은 주일을 쉬는 것입니다. 그게 얼마나 힘든지는 장사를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못 해봐서 잘 모르는데 진짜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왜냐하면 주일에 장사가 잘 되잖아요. 장사가 잘 되니까 이걸 쉰다는 게 참 쉽지 않거든요. 제가 연희동 쪽에 있을 때도 그 칼국수집이 너무 잘 되는 칼국수집이거든요. 근데 이게 주일을 쉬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막 어마어마하게 고민을 많이 주인이 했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결단을 한 거야. 하나님 뜻대로 한번 살아보자 하고서. 그래서 결단을 했는데 참 재미난 <laughs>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이렇게 분명히 그 쉬기 때문에 그 옆에 또 칼국수집이 있었으니까 이제 주일날 글로 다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이 집의 맛을 기억하고 월요일날, <laughs> 화요일날 토요일 날, 왜냐면 주일날 되면 못 먹으니까 그렇게 채워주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그냥 물질적인 것만 나를 채워준 게 아니라 내 가족관계에서 회복이 채워지고요. 그리고 내 안에 안식이 채워지고 수많은 복들이 채워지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안타까웠어요. 목회자, 우리 목회자가 이것을 가르쳐줘야 되겠다. 복의 개념이 눈에 보이는 숫자의 개념이 아닌 영적인 놀라운 것들이 많이 있음을 교우들에게 깨닫게 해주는 게 참으로 중요하구나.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무언가 많이 갖고 있는데 부부간에 그거로 인해서 깨지고 내 가족과의 관계가 깨지고 내 이웃과의 관계가 깨지는 그것이 과연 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내가 그 일로 말미암아 지병이 생기고 평생에 내가 노년에 그 병치레 하다가 내 모든 재산을 탕진하는 그 순간적인 그 찰나에 있는 그 재산을 받은 것을 내가 복이라고 여길 수 있는가? 그게 아님을. 근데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이제 그것을 순종했을 때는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들을 이야기하시죠. 버, 그것을 어겼을 때, 어겼을 때 어떻게 하시는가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가인에게 주는 벌과 같은 벌을 내리는 거예요. 가인이 어떤 벌을 받습니까? 내가 수고하는데 땅에서 소산이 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하는데 땅이 그것을 반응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해봤을 거예요. 저도 해봤어요. 부끄럽지만 저도 해봤어요. 자존심이 굉장히 상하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찬물을 끼얹는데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안 굽히는 거예요. 더해요. 사람이 그래요. 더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진짜 더 벌을 내리십니다. 나중에 내 고집을 할 수 없을 그 시기까지 올 때까지. 그러고 난 뒤에는 예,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동물하고 다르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그 지경까지 가지 않죠. 딱 봐서 아니구나 하면은 돌이키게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벌을 내리시는 목적이 있어요. 저는 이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십육 장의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그 다음에 나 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죄로 말미암아 너희를 칠 배나 더 치리라. 하나님이 그렇게 벌을 내리시는 목적은 딱 하나예요. 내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내게로 돌아오라.